아멘. 할렐루야. 지난 시간에 얍복강에서의 씨름, 그렇죠? 야곱이 얍복강에서 씨름했다는 표현이 무슨 뜻이라고 그랬냐면 울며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예. 울며 기도하다가 뜨거운 하나님에 대한 경험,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줍니다. 완전히 인생이 바뀌어지는 거지요. 새 사람이 되는 거죠. 예? 찬탈자, 사기꾼, 버려진 자, 이런 사람이 상속자, 선택자, 황태자, 이 아주 영광스러운 이름. 그래서 자자손손 이스라엘의 이름이 계속 여기서부터 나오는 것이지요. 이 경험을 한 야곱이 브니엘, 바로 거기를 브니엘이라고 해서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봤다는 게 아니고, 그렇죠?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뜨겁게 경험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가슴에 뭐가 새겨졌어요? 제목을 항상 보라니까요. 하나님이 새겨지잖아요. 뜨겁게 경험한 것은 안 지워져요. 6.25를 뜨겁게 경험한 사람은 전쟁이 안 잊어버려요. 공산주의 하면 치가 떨려요. 뭔가 뜨겁게 경험하면 되새겨져요. 지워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뜨겁게 경험하면 하나님이 여기 새겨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이 새겨지는, 그러면 새겨진 하나님은 금방 잊어버려요? 오래 가요? 계속 가요. 머릿속에 잠깐 담아둔 거는 시험 끝나면 잊어버려. 마음에 깊이 경험되고 되새겨진 거는 두고두고 안 잊어버리고, 그게 또 나타나. 새겨진 게 삶으로 나타나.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신앙인의 삶을 살아요. 할렐루야. 이게 곧 뭐냐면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분이 사신다는 거죠. 그렇지. 내 안에 사시는 것이 새겨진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야곱의 인생은 뭐냐면 나의 하나님은 나의 전부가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 가슴에 뭐가 새겨지면 이게 전부예요. 가슴에 자식이 새겨지는 사람은 자식이 전부요. 돈이 새겨져 있는 사람은 돈이 전부요. 이성이 새겨진 사람은 그 이성이 자나 깨나 이성만 생각나고, 새겨진 게 전부인 거예요, 자기에게. 나는 당신 없이는 못 살아.
그런 말 왕년에 안 해본 사람 있어요? 그렇죠? 내 가슴에 새겨진 것은 당신은 나의 전부야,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에게는 얍복강에서의 이 놀라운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시는 거예요. 전에부터 하나님을 믿어왔지만 자기 주도적으로 지금까지는 살아왔어요. 믿지만 자기 주도적으로. 그러니까 이원론적인 거예요. 필요에 따라서는 하나님이고 그런 거 외에는 다 내가 주관해서 사는 거지. 아직도 내 삶의 주인이 내 머리가 되고 내 경험이 되고 내가 가진 지식이 되는 것은 하나님을 믿어도 아직 그분이 나의 전부가 아닌 거죠. 그 하나님을 부인한다는 건 아니에요. 믿으면서도 그렇게 주님이 원하실 때 예, 이게 돼야 되잖아요. 주님 원하시면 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예 그러지만 자기 울타리를 탁 치고 자기 경계를 탁 치고 하나님 요거까지만, 하나님 여기까지만, 그리고 하나님과 나 사이를 어느 만큼 경계를 지고 요만치 따라가는 그게 야곱의 삶이었다면 이제는 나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하나님이 내 삶에 전극적으로 들어오셔서 내 삶을 주도하시는, 할렐루야. 그렇게 바뀌어진 게 하나님이 마음에 새겨진, 옛날 율법의 돌판에 십계명이 돌판에 새겨지듯이 주의 말씀이 내 심령에 새겨지는, 아멘. 그렇습니다. 사람이 자아가 강하면 강할 것 같지요? 근데 자아가 강해요, 야곱이. 그러나 고난 앞에, 죽음 앞에 아무리 강한 자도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자아가 강한 거요, 그거 얼마 못 가요. 내 안에 강하신 주님이 계셔야 강한 거지, 내 자아가 아무리 강해도 풀썩 주저앉는 게 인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내 인생에 완전히 주도자가 되시고 되새겨질 때, 그때 나는 영적으로 강한 자가 돼요. 왜? 나는 약하나 그분이 강하시니까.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은 얍복강에서 아, 지금까지 내 인생의 주인 노릇하던 내가 바로 죄인이구나.
죄가 딴 게 죄가 아니에요. 사기치고 도적질하고 남보한 것만 죄가 아니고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된 게 그게 죄거든요. 하나님을 그게 불신한 것이 되거든요. 그렇게 살던 내가 거기서 와장창 깨진 거예요. 환도뼈가 부러지는 것처럼 내 자아가 와장창 깨트려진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나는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아닌 인생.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돼서 경험이 일어나니까 야곱이 오늘 어떻게 달라졌나 보실까요? 1절을 한번 보시면 1절 먼저 시작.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겨. 3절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자, 1절에서 보니까 400명 에서의 군대가 지금 오고 있는 게 야곱이 보니까 400명 군사가 오는 것을 지금 보고 있어요. 지난 장에서 400명이 온다는 소리만 들었어도 두렵고 죽을 것 같고 막 어떻게 할 줄만 듣기만 했는데도, 그쵸? 무너져 버렸어요. 근데 오늘은 직접 봤어요. 400명 군사가 오는 걸 봤어요. 그런데 야곱은 여기서 그 형 앞으로 당당하게 나아갑니다. 얍복강 사건 이후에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들어서 무너졌던 인생이 보고도 마음에 담대함이 생기고, 그리고 회개하고 나니까 내가 형한테 잘못했지. 그러니까 그 형한테 나아가는 거예요. 이제 겁이 나고 두려운 게 아니에요. 전에는 자식들 보내고 뭐 종들 보내고 뭐 보내고 자기는 맨 뒤에 숨어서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나, 어떻게 하면 이랬는데 그게 아니고 다 뒤로 두고 자기가 제일 먼저 가더니 그 형 앞에 가서 7번을 절한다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마음 진심으로 형한테 내가 형 잘못했습니다. 예, 7번이라는 건 완전수에 흉내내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마지못해 가서 그냥 봐줘 한번 뭐 실수지 이런 게 아니에요. 나는 그런 경우를 경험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악수해봤자 돌아서면 또 그러고 돌아서면 또 그러더라고.
저는 그런 걸 많이 경험했어요. 돌아서면 똑같아요. 용서하고 악수하고 아무리 해도 돌아서면 도루묵, 돌아서면 또 다른 짓 이렇게 나와요. 근데 7번 절한다는 건 그런 가식적인 그게 아니고 마음 깊은 곳에서 형한테 머리를 숙이고 용서를 구하고 형한테 나오는, 여러분 진심으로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건 용기가 없으면 못하는 거예요. 예? 진짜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자기를 내어놓는 건 용기가 생겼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 상황은 변하지 않았죠. 400명 군사가 온다는 이 상황은 변하지 않았지만 전처럼 비겁하게 뒤로 물러나거나 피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가서 그를 맞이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제는 내 안에 주님이 크게 계시니까, 내 안에 주님이 새겨지니까 그 문제와 상황이 그렇게 크게 두렵질 않은 거예요. 왜? 크신 그분이 계시니까. 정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너나 할 것 없이 저도 역시 마찬가지. 넘어지고 쓰러지고 위험 앞에 고난 앞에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게 인생입니다. 그러나 정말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뜨겁게 자꾸 만나게 되면 그런 부족한 인생이, 그렇게 연약한 인생이 달라져서 담대하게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전에는 문제만 생각했던 사람이었는데, 문제만 커 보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크게 보이니까 문제는 상대적으로 작게 보이는 거죠. 할렐루야. 야곱이 진실해졌잖아요. 이제 잔꾀 부리고 욕심 부리고 자기가 선두치려고 그러고 이랬던 야곱이 7번이나 형한테 절을 하면서 오늘 어떤 표현을 쓰는지 한번 제가 읽으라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8절, 10절.
11절, 마지막 15절. 자, 다섯 구절을 읽었는데 여기서 나오는 단어 퀴즈. 예? 두 글자 단어. 예? 은혜, 은혜, 은혜. 이 야곱의 입에서 형이 이 자식들이 다 뭐냐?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겁니다. 짐승 떼 이렇게 보고 이건 뭐냐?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겁니다. 이거 형님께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나도 충분하니까 이건 네 거는 네 아니라 아닙니다. 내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거를 받으십시오. 말끝마다 야곱이 은혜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서 은혜로 주셨고 은혜로 받았기에 나는 이것을 당신에게 주면서 은혜를 나도 받기를 바랍니다. 아주 은혜만 얘기하는 거예요. 은혜만. 주님이 내 가슴에 새겨졌다는 것은 은혜가 새겨졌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범사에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겁니다. 옆에 분 축복하세요. 다 은혜로 되었습니다. 우리가 늘 대화할 때, 예, 은혜지요. 예, 하나님이 부족한 사람에게 은혜 베풀어, 수고 많으셨어요. 아이고, 은혜입니다. 예? 그게 곧 뭐예요? 하나님이 내게 새겨진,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 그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지울 수가 없으니까 은혜를 표현하면서 7번 형한테 절을 하면서 예물을 형한테 강권합니다. 묻습니다. 뇌물입니까? 예물입니까? 어떻게 하셨어요? 이전에도 똑같은 걸 줬는데 그때는 뭘로 준다 그랬어요? 뇌물로. 지금은 예물로. 진심을 다해서. 그렇죠. 내가 뭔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주는 건 뇌물, 순수한 마음으로 주는 건 예물. 뇌물로 준 거는 탈락, 예물로 준 거는 아무 일 없어.
그렇죠? 똑같은 건데 변화되기 전에는 뇌물 쓰는 방법을 쓴다면 은혜 받고 나니까 선물로, 예물로, 진심으로. 할렐루야. 그 마음에 하나님이 새겨진 그 은혜가 있으니까 이렇게 형이 괜찮다, 야 나도 있다, 네 거는 네 몫으로 해라. 아무리 그래도 아닙니다. 내가 형한테 은혜를 입었으면 이거를 꼭 받으셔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한 것에 지나간 거 엎어진 걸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지만 내가 그래도 이거라도 형님한테 나를 용서하신다는 뜻으로라도 이걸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형한테 강권하니까 에서가 그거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읽은 말씀 가운데 뭐라 그러냐면 이걸 강권하면서 내가 형님 얼굴을 보니까 하나님 얼굴 본 것 같아요. 가식이 없잖아요. 그렇죠? 진심으로 20년 동안 떨어져 있는 동안에 원수처럼 생각했고 볼까봐 무섭고 만날까봐 두려운 그 대상이 당신을 보니까 내가 얼마 전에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 하나님 만난 것처럼 그렇게 좋아요. 우리도 한번 해볼까? 연습을 해봅시다. 옆 사람 보면서 아우, 장로님을 보니 권사님을 보니 하나님을 본 것 같아요. 시작! 아이고, 여기가 천국이네. 아이고, 하나님 만난 것 같아. 그러면서 막 끌어안고 지금 서로 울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이 변화가 딱 일어나는 놀라운, 이렇게 되니까 11절에서, 자, 11절 보세요. 자, 시작. 아, 이건 읽었습니다. 예, 이거 읽었고 4절 가서 읽어야 돼요. 내가 조금 순서를 뒤바뀌었어요. 4절. 자, 시작. 목을 어긋 맞추어 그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자, 에서의 마음도 어떻게 됐다? 녹은 거예요. 녹은 거. 그렇죠? 먼저 내가 변화됐어요. 하나님은 지난 시간에 하나님은 상황을 변화시키지 않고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는 게. 그렇죠? 하나님 이거 잘 되게 해주시고 이거 잘 풀리게 하시고 이거 어떻게 이 상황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사람 마음을 먼저 바꾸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게 바뀌고 나니까 그 상황이라는, 형이라는 상황이 마음이 바뀌어졌어요. 아이고 내 아우야. 그러면서 400명을 데리고 올 때는 칼 들고 왔거든요. 이놈 너 이러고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어간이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모르지만 에서의 마음이 탁 변해서 동생을 끌어안는, 내가 변하고 내 삶이 바뀌니까 하나님은 그 문제와 상황까지도 바뀌어지게. 잠언 16장 7절에 보니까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면서 12절까지 또 가보시면 12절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이제 에서가 동생을 원수처럼 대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동행하겠다고. 물론 여기서 야곱은 사양을 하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으니까 형이 먼저 가십시오. 내가 뒤를 따라가겠습니다. 그럼 내가 너를 보호해 줄 사람을 남겨둘게. 아, 형님 우리가 충분하니까 먼저 가십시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얘기인 거예요. 자, 따라합시다. 은혜의 결과는 평강이다. 은혜라는 말이 나오니까 다 평화로워졌어. 그쵸? 은혜가 있는 곳에 뭐가 있다? 평강이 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편지를 쓸 때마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님의 은혜, 우리 주님의 사랑, 우리 십자가의 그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면 내 안에 참된 평안이 찾아와. 그 평안을 가지고 다른 사람과 원수 맺었던 것도 풀게 되고 다른 사람과 화평을 이루고 이렇게 평강을 이루게 되는 놀라운 사건이, 그게 십자가 사건이에요. 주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과의 나 사이의 관계가 풀어지면서 사람과 관계됐던 모든 것도 풀어지는 평강이 이루어지는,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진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곧 내 안에 하나님이 새겨지는 것이다. 내 마음에. 다른 말로 하면 말씀이 새겨지는 거예요. 단순히 글이 아니고 생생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내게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되새겨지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결론이니까 귀를 기울여야 되겠죠? 하나님이 마음에 새겨지는 이 과정에 뭐가 있었냐면 얍복강의 기도가 있었어. 그래서 기도는, 뒤는 여러분이 해야 돼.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 얍복강가의 기도는 나를 변화시키고 형을 변화시키고, 그치요? 변화시키는 거예요. 기도는, 그래도 이게 안 통하네. 그럼 이거는 만사를 변화시킨다. 기도는 그게 얍복강 씨름의 증명이에요, 증명. 아, 우리가 기도할 이유가 이거구나. 기도해서 내가 변화되면 하나님은 상황과 환경도 하나님이 바꾸시는구나. 그러므로 내 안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깊이 새겨지고 말씀이 깊이 새겨져서 새겨진 그 하나님을 가지고 힘입어서 이 험한 세상 우리가 부딪히고 싸워가는 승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